네, 안녕하세요. 네, 관장입니다. 네, 팔월 십사일이고요. 네, 저녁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네, 어, 메이슨캐피탈. 아, 공시가 나왔죠. 소룩스에서. 소룩스, 아리바이오 합병으로 갑니다. 네. 합병으로 가게 되고요. 오늘 무슨 공시가 나왔냐면 소룩스에서 어, 우회상장 미, 미해당 미해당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예. 우회상장에 미해당이 되어야, 이게 되어야 합병으로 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회상장에 해당이 되면 아, 골치가 아파집니다. 골치가 아파졌을 것 같았는데 소룩스랑 아리바이오랑은 결국 합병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소룩스 중요한 것만 설명을 드릴게요. 같이 산정하는 건 어제 보는 거는 말씀을 드렸고, 어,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 얘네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 같이 묶어서 일단 해보려고 합니다. 소룩스는 일이고요. 얘는 이 점 오를 갖게 됩니다. 이렇게 합병이 되면 신규 법인이 생기면 여기 아리바이오 주주들은 여기 이 점 오 주를 갖게 되고요. 한 주당 지금 아리바이오 이 한 주당 이 점 오 주를 신주를 받게 됩니다. 예, 그리고 소룩스 한 주는 그냥 그대로 한 주로 들어오게 됩니다. 얘는 지금 한 주당 아리바이오 거래가 되고 있어요. 케이오티씨에서. 얘 한 주당 이 점 오 주로 신주로 교환이 된다. 어, 요렇게 해서 둘이 두 회사의 주주들이 새로 생기는 아리바이오의 주주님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신규 법인이 짠 하고 태어나는 거고요. 어, 아무튼 합병으로 가, 가기 때문에 어, 어, 주가는 저는 상방으로 보고 있어요. 예, 저는 어, 소룩스도 그렇고요. 메이슨도 그렇습니다. 상방으로 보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어, 소룩스가 있고요. 아리바이오가 있잖아요. 예. 이건 메이슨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왜 메이슨은 지금 아리바이오 주식을 갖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영향을 받고 있는 상장사라고 표현을 하면 되고요. 여기에는 삼진제약도 들어가 있지만 테마로 움직이기 때문에, 왜? 테마잖아. 어?
테마지만 실제가 있는 테마잖아. 나 아리바이오 이 대 주주인데? 아리바이오 이 대 주주야. 그러면은 테마로 움직이지만 새로 생기는 신주 상장법인에 어쨌든 메이슨이 아리바이오의 현재 이 대 주주니까 내 물량도 녹아서 들어갈 거란 말이야. 새로 생기는 어, 아리바이오라는 회사에. 어쨌든 실제가 있는 테마라기보다는 개별 이슈라고 얘기를 할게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왜 메이슨이 가야 돼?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봐요. 얘가 메인 아니야? 맞아요. 얘가 메인이에요. 얘가 메인이긴 하지만 형님들이 잘 들어보세요. 이번에 합병 일 점 이오 대 일은 누구한테 유리하게 산정이 된 겁니까? 누구한테 유리하게 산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 지금 막 뉴스 기사에서 쏟아내고 있는 내용들이 뭐예요? 소룩스 주주들이 주주가치 희석이 된다. 주주가치 희석이 된다. 우려된다. 아. 그래서 좋지 않을 거다. 얘네들은 반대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소룩스 주주들은 주주가치가 희석이 된다고 하고. 왜 주주가치 희석이 돼? 어제 설명드렸잖아요. 아리바이오 가치가 진짜 뻥튀기 된 거 아니냐? 어? 야, 이거 뻥튀기 된 거 아니야? 아리바이오 가치를 어떻게 수익 가치를 일조 일천, 아, 일조 천육백사십오억의 수익 가치를 한정을 할 수가 있냐고. 그거 잘못된 거야. 사람들이 기사를 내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 가치를 어떻게 산정한, 그게 잘못됐다고 말할 수는 없죠. 왜? 얘네들 진짜 좋은 회사고 나중에 진짜 그거보다 나중에 더 벌면 어떡할 거야? 그럼 지금 이거 잘못됐다고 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거죠. 미래의 이야기 때문에, 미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각자의 입장 차이가 있어서 보는 관점이 다른 겁니다. 어쨌든 현재 기준에서 제가 봤을 때는, 제 기준입니다. 아리바이오 주주님들은 절해야 돼요. 예, 절해야 됩니다. 아리바이오 수익 가치를 어떻게 일조 천육백사십, 천, 일조 천육백사십오억으로 잡아줬기 때문에 그만큼 인정을 했다는 거야. 이 회사에 대해서. 그래서 아리바이오에 이 점 오 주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아리바이오는 이득을 보는 거야. 어떻게 보면 솔직히. 왜? 그럼 누가 이득을 보는 거야? 메이슨도 같이 이득을 보는 거야. 왜 아리바이오 주식을 이 대 주주를 갖고 있잖아. 그쵸? 그래서 메이슨과 소룩스가 어, 동시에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예, 동시에 상승할 확률이 저는, 저는 높다고 봐요. 어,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제 말을 듣고 투자하지는 마십시오. 저는 굉장히 높다고 봐요. 높다고 보고, 문제는 그러면은 이 소룩스 걱정하는 분들이 많아요. 막 뉴스 뭐 주변에서도 오늘 전화가 엄청나게 왔습니다. 메이슨 같이 이제 주변에서 뭐 이제 물어보는 분들이 많은데, 야, 이거 소룩스 어떻게 되는 거야? 소룩스도 전화가 많이 오고요. 소룩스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소룩스 십이 애들 물량 다 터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 어, 전화를 하시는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소룩스 주가 상승하면, 만약에 소룩스 주가 상승하면, 아, 이렇게 얘기할게. 메이슨 주가 상승하잖아? 메이슨 주가 상승 만약에 이루어진다. 그러면 누가 나가? 이거 제이디 애들 나가는 거 아니야. 제이디 엑시트. 거기에 이거는 알파가 될 수 있는 거는 CB. 이건 누가 들고 있어? 회사가 들고 있어. 이 두 가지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메이슨은. 그럼 소룩스는? 소룩스는 누가 나가는데? CB. 그리고 어, 어, CB 일 회차, 이 회차. 근데 일 회차는 청구 행사를 했어. 이미 다. 그리고 이 회차는 보호예수야, 아직. 락이라고. 아직 락이야. 어. 그러면은 요 일 회차 이백, 이백억, 이백억. 이거 한 번에 쏟아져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소룩스는요, 형님, 이 합병을 하려면, 합병을 하려면 의결권이 중요합니다. 의결권 행사가 중요한데요. 의결권이 있어야 돼요. 의결권이 있어야 되고, 제가 정확하게 봐야 되겠지만, 어, 어, 삼분의 이 이상 동의해야 되고, 주주총회, 그러니까 주주총회 그 현장, 뭐 들어간 분들이 특별결의인가? 그걸 겁니다. 그래서 특별결의에 대해서는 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 뭐 어느 정도 뭐 이런 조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의결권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중요해요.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룩스의 의결권은 누가 갖고 있는데? 제가 어제 설명드렸죠? 소룩스 개인 개미 투자자들이 발광을 해도 이거는 통과가 돼. 어? 통과가 돼. 왜? 그리고 주가 조금 올려다 놓으면 통과시켜 줄 거야. 왜? 소룩스 주주들 무슨 생각하고 있어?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소룩스, 아, 이거까지 설명드리고 말씀드릴게요. CB 물량 이백억이랑 이거를 전환해놨다고. 이건 뭐야? 전환했다는 거는 주식으로 바꿨다는 얘기고, 주식으로 바꿨다는 얘기는 뭐야? 주식은 의결권이란 말이야. 어? 의결권이야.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물량 털 수 있다고 봅니까, 형님들? 저는 절대 못 턴다고 봅니다. 소룩스 주주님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CB 이백억 일 회차 전환시킨 거 다 터는 거 아니야? 이번에 주가 올려다 놓으면? 못 털어요. 못 털어. 의결권 행사해줘야지 어떻게 그걸 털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만약에 얘네들 물량이 없어도 의결권 통과가 된다, 그 정도다 하면 털 수도 있겠지. 근데 지금 지분구조를 보게 되면 소룩스의 지분구조를 보겠습니다. 반기보고서상 지분구조를 보겠습니다. 형님들. 정재준 대표이사가 이십일 퍼센트 갖고 있어요. 그리고 특별관계자가 이 퍼센트, 김복덕이 십 퍼센트, 그러면은 삼십오 퍼센트 갖고 있단 말이야. 여기에 플러스 뭐가 되는 거야? CB 이백억 전환 청구한 거. 이거 주식으로 바꿔서 들고 있잖아. 그럼 이것까지 의결권이 같이 묶여서 가줘야 소룩스 합병에 대한 의사봉을 합병 통과합니다. 땅, 땅, 땅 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이 CB 이백억이 털고 나간다. 주가 오르는데 털고 나간다. 그러면은 말 그대로 합병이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합니까? 예, 그죠? 모르잖아요. 모르기 때문에 이 CB 이백억은 분명히 의결권을 행사한 이후에 exit를 할 겁니다. 제 개인적인 소룩스를 바라보는 관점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럼 언제 의결권을 행사하는데 여기 보면 나와 있어요, 형님들. 여기 보면 앞으로 소룩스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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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이 진행된다고. 예, 이렇게 일이 진행된다고 나와 있고, 주주 확정 기준일이 다음 주, 이게 이 거래일 전 포함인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 거래일 전까지 들고 있어야 된다. 그럼 다음 주 수요일인가 목요일까지 들, 주식으로 들고 있는 분들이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겁니다. 이 합병에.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때까지는 주가가 올라가 있을 확률이 높아요. 예. 아니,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주주 명부 폐쇄하고, 그 다음에 뭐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받고, 행사 기간 있고, 뭐 채권자 이의 제출 기간, 채권자들은 뭐 왜 이의를 제기해? 다 자기들이 넣은 채권자들인데. 이건 없겠죠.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합병 기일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합병 계약일 팔월 구일 뭐 이런 식으로. 예.
주주총회가 구월 이십칠일 이렇게 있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근본적으로 만약에 십이 물량도 묶여있고 대주주 물량 삼십오 퍼센트 김복덕 씨 물량까지 물려있어. 묶, 묶여있어. 락이 돼 있어. 거기에 십이 락돼 있어. 그러면 아무래도 못해도 지분이 최소 사십 퍼센트? 뭐 지금 십이 이백억을 전환했을 때 몇 프로 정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된다고 보면 되죠. 의결권 조금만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십이 물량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얘네들이 일을 확실하게 처리를 하려면, 합병을 확실하게 처리를 하려면 소룩스에 십이 투자한 사람들도 의결권을 찬성으로 던져줘야 되니까. 그래서 전환을 시켜놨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비더블유 정재준 씨가 갖고 있던 물량도 전환했습니다. 그럼 정재준 씨 지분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솔직히 우리 까놓고 얘기해서, 딱 까놓고 얘기해서 소룩스 주주가 있고 아리바이오 주주가 있어. 어? 내가 이 소룩스 얘기를 하려고 그래. 아니 여기 주주들, 아니 소룩스 씨 주, 조명회사인데, 아니 조명회사가 가치가 있어서 투자한 사람 있냐고. 아니 조명, 아 나는 소룩스라는 회사를 조명회사로, 아 이 조명회사가 앞으로 진짜 끝내주는 신기술 조명을 만들어서 조명 점유율을 세계적으로 높이고 그렇게 할 거야? 그거 보고 투자한 거야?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아니잖아. 아리바이오 보고 투자한 거 아니에요? 네, 아리바이오 보고 투자한 거잖아. 그러면은 아리바이오랑 합병하는데 반대할 거야? 반대할 주주 있어? 솔직히 얘기해서? 그 반대한다고 그러면 좀 이상한 분 아니에요? 네, 좀 이상한 분이죠. 나는 조명회사 보고 투자했는데 웬 아리바이오야? 이러면 그런 분들은 주식하시면 안 됩니다. 예. 어쨌든 소룩스 주주님들도 툭 까놓고 다 이거 보고 투자한 거잖아. 근데 아리바이오가 이 점 오로 나오, 나왔기 때문에 얘 가치가 어느 정도 올라갔고, 소룩스 주주들도 만약에 이거 합병 빠그러지잖아? 봐봐. 이거 합병 빠그러지잖아. 그러면 소룩스 주주들은 다시 조명회사 투자하는 거야. 그냥 조명회사 투자하는 거야. 빠그러지면, 합병 빠그러지면 어떻게 할 거야? 아이고, 그러지. 당연히 아니야. 조명회사 투자할래? 아니면 에프디에이 삼 상, 글로벌 삼 상 앞두고 있는 바이오 회사에 투자할래? 당연히 합병에 찬성을 하겠죠. 아니야, 나는 한 주밖에 못 받으니까 찬성 안 할래.
그럼 조명회사 갖고 끌어안고 가든가. 그냥 조명회사 끌어안고 가든가. 어. 그렇게 봐야지. 그리고 아리바이오 주주들도요. 아리바이오 주주님들도 이거 이 점 오 평가받은 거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높게 평가받은 거라고 봐요. 왜? 이거 수익가치 형님들도 봤을 거 아니야. 이거 수익가치 일조 이천, 일조 천육백억으로 잡아줬어. 천백육십오억. 지금 아리바이오 그냥 강성주주들 더 못 받아갖고 난리치는 사람들 있죠? 그, 그냥 저는 그냥 놀부심보라고 봅니다. 근데 욕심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어? 아, 무슨 욕심이 어디까지 있는 거야? 무슨 이 회사 지금 매출 나오는 것도 특수관계자가 백억 찍어줘갖고 나오는 거 가지고 청, 그, 판단해갖고 일조 천육백, 천백육십오억 잡아준 건데, 아니, 누가 이렇게 잡아주게끔 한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응? 어떻게 꿈으로 투자하는 회사를 감히 이렇게 일조까지 잡아줬는데, 아무리 바이오라지만 그것도 비상장 회사를. 형님들 이거 더 바라면 욕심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봐요. 얼마를 잡길 바래요? 아리바이오가 십조 돼야 돼? 지금? 십조 가치가 있는 회사야? 아니, 삼상 가지고 오라고. 그러면은 삼상 통과하고 가지고 오라고. 삼상 통과하면 왜 이런 식으로 합병해서 상장하려고 이런 그림을 짜요? 그냥 직상장하지. 나스닥 가서 직상장해. 이거 이렇게 해서 딜 만든 거 다 주주님들 같이 살자고 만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아리바이오 주주님들은 전혀 손해볼 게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히려 절해야 돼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물론 제 얘기를 동의 못하시는 아리바이오 주주님들도 계시겠지만, 감히 우리 아리바이오를, 우리 아리바이오는 앞으로 에프디에이 삼상되고 중국에서도 돈 받고 어디서도 돈 받고 앞으로 십조 백조 될 기업인데, 감히 우리 아리바이오를 지금 일조 천육백오십억 가치로 밖에 평가를 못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제가 강성주주님들 무서워서 제가 더 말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에이치엘비, 아리바이오 이런 바이오 큰 회사 애들은 강성주주님들이 계세요. 그냥 말 그대로 야 무조건 앞뒤 없이 십조, 앞뒤 없이 우리 회사는 오십조 회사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예. 좀 현실을 직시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아리바이오도 굉장히 좋은 가치, 그러니까 서로 윈윈하는 딜이 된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다 상방 베팅으로 보고 있습니다. 메이슨 캐피탈도 상방으로 보고 있고요. 상한가 갈 것 같아요. 느낌이. 그냥 이건 개인적인 예상입니다. 개인적인 예상. 개인적인 예상이고요. 어, 메이슨캐피탈 소룩스 합병 이슈 터져서 앞으로 주주, 아까 말씀드렸죠. 어, 주주 확정 기일까지 남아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스케줄이 있습니다. 예, 여기 스케줄이 있고요. 요 스케줄대로 보게 되면 주주 확정 기준일 전까지 상한가로 달릴 수도 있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이거는 그냥 내 피셜이야. 믿지 마. 이거는 그냥 내, 내 피셜이니까 그렇게 간다가 아니라 그냥 계속 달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만큼 센 거 터진 거예요. 예. 그만큼 센 거 터진 거고, 어, 진짜 강한 재료가 터진 겁니다. 예. 개별주에서는 엄청나게 강한 재료가 터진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정도까지 강한 재료를 가질 수 있는 애들이 몇 명 없어요. 몇 개 없어요. 예. 말 그대로 형님들 봐봐. 아리바이오 강성주주들도 그렇게 몇, 몇 년을 그렇게 기다린 사람들이고, 거기에 소룩스랑 합병이 된다는데 이게 파괴력이 없을 것 같아? 당연히 파괴력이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냥 세 방 이상은 가지 않을까? 세 방이라는 건 삼연방? 삼연속 상한가? 그러면은 시총이 좀 너무 일 조 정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뭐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감히 주가는 예상 못 하겠습니다. 다만 메이슨 같은 경우는 시총이 육백오십억이죠. 근데 아리바이오 이 대 주주야. 제가 이거를 뭐 말씀을 괜히 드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진짜 쉽게 갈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면. 이만큼 이런 재료가 나오기 쉽지 않다고 말했잖아. 메이슨 주주님들 제가 흑우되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린 게 이런 재료가 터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그 이 종목에서 메이슨으로 안, 메이슨이 만약에 이번에 아리바이오 소룩스 합병 아니면 뭘로 갈 건데? 응? 얘 메이슨캐피탈 나가야 될 사람 있잖아. 제이디랑. 응? 아리바이오 합병 이슈 아니면 뭘로 보낼 거냐고. 천 원 넘게, 뭐 칠백 원 넘게, 천 원 넘게 뭘로 갈 거냐고. 그렇게 연속성 있는 이슈 있어? 없잖아. 뭐가 있어? 회사가, 회사 다시 매각할 거야? 그거 아니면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이번 아리바이오 아니면은 메이슨 아리바이오로 안 올리잖아요? 아리바이오로 exit 안 시켜주잖아? 그럼 exit 안 시킨다는 얘기야. 음. 그 정도로 강한 재료가 나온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메이슨캐피탈 주주님들 오늘 뭐 굳이 뭐 얘기하자면 제가 털리지 말라고 신신당부하고 말씀을 계속 드렸었어요. 그래서 썸네일에도 어 좀 약간 그렇게 자극적으로 털린 사람 없, 없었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렸던 거고, 몰, 모릅니다. 주가가 내, 뭐 금요일날 하방으로 꽂을 수도 있어요. 난 몰라. 어쨌든 하지만 이번 재료에 제이디가 나가지 못한다? 그러면은 메이슨에서 그만큼 올려줄 만한 재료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홀딩 잡고 가시는 게 맞, 맞는 거라고 보고요. 감히 예상해보자면, 감히 예상해보자면 그냥 다이렉트로 이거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다이렉트로 넘어갈 것 같고요. 칠백 원 다이렉트로 넘어갈 것 같고 구백 원, 천 원 이 전고점 넘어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봐요. 그렇다고 제 말을 듣고 투자하고 사라는 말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냥 보수적으로 접근한다 그러면은 칠백 원 근처에서 한번 팔고 나머지 물량 들고 홀딩해서 갖고 가도 되고, 뭐 그렇게 접근을 해도 되고, 그거는 차트적인 관점이겠죠. 예, 여기 칠백 원짜리 뭐 찍었던 전고점이 단기에 있으니까 참고만 하십시오. 저한테 어떤 분들이 조언하시잖아요, 유튜브로. 이거 갭은 무조건 메우고 내려온다, 얘야. 갭 무조건 내리, 매, 매, 무조건 이런 갭은 메우고 내려와서 어, 그 다음에 아래로 갈지 위로 갈지 정한단다, 얘야. 네가 뭘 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 아, 네, 맞습니다. 제가 뭘 안다고. 맞습니다. 제가 뭘 할까요? 뭐 아는 게 없습니다. 다만 지금 갭 띄워놓은 거 메우지 않는 거는, 갭 띄운 거 메우지 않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만큼 강한 재료가 살아있다는 겁니다. 형님들, 그만큼 강한 재료가 살아있다는 거고요. 여기, 여기서도 상승할 때 어땠어? 이거 갭 메우고 내려왔어? 아, 이거 갭 메웠어? 여기서? 안 메웠잖아. 차트로만 보지 마십시오. 다시 말씀드리지만 차트로만 보고 저를 가르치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 암튼 네, 좋다. 예, 메이슨, 메이슨 좋다. 요 정도 말씀드릴 것 같고요. 그냥 홀딩 의견 드립니다. 변함없습니다. 예, 이거는 형님들 진짜 삼백오십 원에 우리랑 같이 매매 만약에 들고 있는 형님들이면 어, 이거 형님들이 얼마나 수익률을 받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주식에서 단기적으로 어, 형님들이 단기적으로 가장 큰 수익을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봐요. 네, 굉장히 좋고요. 아무튼 물량 꽉 들고 계시길 바랍니다. 요 정도 조언해 드릴 수 있겠네요. 예.
네, 형님들 감사드리고요. 메이슨 주주님들 화이팅 하시고요. 소룩스 화이팅, 아리 화이팅, 메이슨 화이팅, 같이 갑시다. 예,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